구로구에서 안전하고 시원한 어르신들의 여름을 위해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비에스 뉴스 매거진입니다. 열대야를 비롯해 연일 삼십 도가 넘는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구로구는 주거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 여부 확인은 물론 체온 측정과 마스크 착용 관리까지 꼼꼼하게 관리 중인 구로구 무더위 쉼터 소식, 구민 리포터가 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비에스 구민 리포터 양경미입니다. 안전하고 시원한 어르신들의 여름을 위해 구로구에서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무더위 쉼터는 경로당, 야외 공간 등을 활용해 어르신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구월까지 운영될 계획으로 일반 쉼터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경로당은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계속됩니다. 복지관 및 경로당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자만 이용 가능하며 운영시설은 안전디딤돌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더위 쉼터가 어르신들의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이용 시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엠 승합택시 운전기사를 모집합니다. 오십 플러스 세대에게 운전기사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인데요. 모집 대상은 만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에 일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며 신청은 구월 이십팔일까지 구글 폼을 통한 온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오십 플러스 남부 일자리팀 공이 사육공 오삼칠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꿈나래 통장 신규 가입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자녀 교육비를 마련해 자립을 도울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요. 만 십사 세 이하 자녀를 둔 만 십팔 세 이상 부모, 동일 가구 기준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 등 세 가지 자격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분은 이십 일까지 동주민센터 방문, 우편 등으로 제출 서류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복지정책과 공이 팔육공 이이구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로구 저소득층 알레르기 질환 의료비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이번 사업은 구로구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미만 알레르기 질환자이면서 기초생활수급자 등에 해당하는 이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병원 이용 후 치료비를 선지불한 뒤 사후 지급하는 방식으로 검사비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십이월 십칠일까지 전화로 사전 예약 후 구비 서류를 지참해 구로구 보건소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보건행정과 공이 팔육공 이오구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지비에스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